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티볼리 아머입니다. 주행 테스트. 고속과 저속을 달리는 것은 물론 커브길, 방지턱 등을 주행해보며 하체 소음, 엔진, 미션 등 점검해줍니다. 이 차 검수로 카센터에 입고하였습니다. 먼저 엔진룸 확인부터 시작으로 리프트를 띄워 하부 상태도 점검을 합니다. 누유, 부식 등 확인을 하고 하체에 이상이 있는지도 점검한답니다. 그 외에 소모품 교환 여부도 점검하고 타이어 라이닝, 공기압도 확인했습니다. 이번 티볼리 아머는 전체 블랙 wrapping 차량이며 짧은 키로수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가솔린, 전국 최저가 금액에 전시 중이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타이어는 이십사 년 십이월쯤 네 짝 모두 교체한 것이며 트레드는 앞 팔십 퍼센트, 뒤 팔십 퍼센트 남은 상태입니다. 엔진 상태 좋습니다. 차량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십칠 년식 십팔 년형 브이엑스 등급의 가솔린 차량으로 약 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하였으며 색상은 블랙 wrapping, 금액은 팔백팔십만 원입니다. 누유 렌트 이력 없는 all 양호 차량이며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진단받았습니다. 티볼리는 소형 에스유브이 중 가성비 차량으로 많이 찾으시며 금액 대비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실용성과 편의성에 맞는 차량입니다. 시트는 짧은 키로수답게 최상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으며 트렁크도 큰 흠집 없고 깨끗한 거 보이시죠? 블루투스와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아쉽지만 내비게이션은 없지만 후방 카메라는 있으며 열선 핸들, 앞좌석 열선 시트는 있답니다. 오늘 소개드린 티볼리 아머는 사만이라는 짧은 키로수답게 컨디션이 무척 좋으며 전국 최저가 수준인 팔백팔십만 원이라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됩니다. 티볼리 아머 소개였습니다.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